비트코인 영상 찍고 바로 영상 찍는다 했잖아요. 그죠? 지금 세 번째 다시 찍고 있거든요. 왠지 알아요? 계좌번호 나와가지고 신나게 말 다 해놨는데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똑같은 말 계속 하려니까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못해먹겠네 진짜. 이거 씨팔 키움처럼 좀 계좌번호 가리고 닉네임으로 이름 안 나오게 좀 안 되냐고. 와, 짜증나 죽겠네 진짜. 씨팔 새끼들아. 200만원 이거 있죠? 이거를 키움으로 보내서 키움에서 담타할 거예요. 왜 얘기하냐? 아니 나 뭐부터 얘기하냐고. 내가 뭐 얘기했던 걸 또 얘기하고 있잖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씨팔. 자, 천천히 생각을 해보자. 하락장이 왔어요. 크게 왔어. 그지? 나는 최고점부터 나스닥 하고 있었어. 근데 난 지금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상태잖아요. 왜? 싹 다 정리하고 다시 했거든요. 이렇게 말하는 게 맞아? 근데 그래서 3배 레버리지로 다 복구를 했어. 본전은 복구했지만 작년에 이런 거 복구 못했지. 여튼 본전을 다 복구를 해서 다시 내가 이 배당주로 다 이 계좌는 배당주만 놓을 거기 때문에 배당주로 다 그걸 전환해놨어요. QSR 왜 샀냐? 버거킹, 스태그 이거 뭐 물류 빌려주는 임대업체인데 배당주야. 배당주. 펩시 뭐야? 실물 경제에 영향을 받는다 해야 되나? 여튼 사람들이 아무리 가격을 올리고 뭐 인플레가 오든 얘가 가격 올려서 소비자한테 물가 가격을 전담하면 얘는 망할 일이 없고, 그리고 뭐 하락할 일도 크게 없고 배당도 잘 주고 뭐 여튼 그래서 그렇고, 스타벅스 자사주 매입 소각을 이제 끝냈어. 그래서 배당을 늘린대. 근데 자사주 매입 소각을 끝내니까 주가가 떨어져. 근데 얘 지금 계속 마이너스 먹었거든요. 처음에 3개 가지고 있다가 한번 정리하고 나서 5개를 샀어. 또 하락이야. 하락 컸어. 그래서 또 이렇게 그때 정리하고 또 다시 해갖고 또 10개로 늘렸어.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 이거지. 그지? 리얼 인티컴. 얘는 주택 임대인가? 리얼 인티컴이 여튼 배당주의 그 끝판왕이죠. 자, 스태그랑 리얼 인티컴 비슷하게 가는데 리얼 인티컴이 조금 더 비싼데 배당은 거의 2배 정도 더 많이 주기 때문에 스택을 더 많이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근데 가져가긴 해야 돼. 분할을 해야 되거든. 얘가 망해버리면 어떡해. 내가 씨팔 지금 오스템 나도 당했어. 국내 주식 안 보여줘서 그렇지만 오스템 당했는데 살아났죠. 팔았어. 야, 오스템 좋냐 개쩔더라. 여튼 그건 그렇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은행주 사람에 3% 나와갖고 맨날 은행주 사람에 은행주 샀어. 하락만 해 이 씨팔. 내가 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산줄 알아요? 워렌 버핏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가지고 있으니까 종필 모건이든지 다른 걸 살 수 있어. 근데 난 그냥 워렌 버핏을 믿었어. 근데 워렌 버핏 뭐야 이 새끼. 새끼라 하면 안 되지. 여튼 새끼 씨팔. 코카콜라 펩시랑 똑같은 개념. 3M 뭐 3M은 미래가 없어요. 뭐 성장할 수 없어요. 배당 잘 주거든요. 뭐 성장을 안 해. C8 뭐 꿈에 뭐 PDR 개 족같은 소리 하죠. 상승장 때 PDR 이지랄 하다가 보면은 하락장 되니까 아무 그것도 없이 다시 PER, PBR 돌아왔어. 족같은 소리 하거든요. 인텔 TSMC를 먼저 가지고 있었거든요. 반도체 미래의 쌀이잖아, 그지? 그래서 TSMC를 가지고 있었는데 대빵이잖아. 가지고 있었어. 야, 중국이 침공한다네. 도저히 이건 계속 가져갈 수가 없겠다. 예, 미국이 밀어주고 자기 땅에서 자기 기업 밀어주는 거, 인텔 반도체 공정 지금 나노 공정까지 많이 못 들어가지만은 그래도 인텔이 크면은 좆된다. 그리고 배당 많이 준다. 인텔 나쁘지 않다. 록히드 마틴 방산주. 야, 우리나라 방산주 생각하면 안돼. 록히드 마틴 우상향의 진리예요. 존슨앤존슨 제약주가 우리나라 제약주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제약주만 3개잖아요. 화이자, 머크, 존슨앤존슨 배당도 많이 주고 떨어지지도 않아. 대단해. 보잉 이 새끼도 쓰레기 새끼예요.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마이너스 한 40%? 50%까지 왔나? 여튼 30% 정도였나? 여튼 그런데 하나 가지고 있었을 때 손절치고 다시 사서 했는데 또 손절. 얘도 컸어 손절이 3개 때. 그래서 빡쳐갖고 5개 샀죠. 키위 이 뭔지 알아요? 내가 해외 주식 처음 할 때 분석해서 들어간 첫 주식이거든. 키위 배당 많이 주는 주식이고 하락도 많이 해서 괜찮겠다. 그래서 가지고 있었는데 러시아가 전쟁을 때리네. 나는 뭐 씨발 오스템으로도 정지 먹고 러시아 전쟁으로 정지를 먹네. 그래도 나는 괜찮아. 러시아 그 뭐 2배 ETF 들어간 사람은 첫날에 청산 당해버렸어. 끝났어. 불쌍해. 근데 키위 정지 먹었는데 한 돈 30만원대 되거든요. 이거는 뭐 다 팔 때도 팔지도 못하고 그냥 계속 가지고 가는데 풀리면은 이 계좌에서는 없애버릴 거예요. 자, 두 번째 계좌로 가는데 잘 가려야 되거든. 내가 바로 그냥 다음 계좌로 할라 했는데 뭐지? 지금 신한은행 계좌가 그게 휴대폰에만 있고 인터넷 컴퓨터에 없네요, PC에. 그래서 일단 아까 얘기를 또 했지만은 이 영상에는 없을 거예요. 왜? 난 이걸 다시 찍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걸 또 설명해 줄게. 이거 드래프트 킹즈 먼저 설명해 주자. 자, 나는 드래프트 킹즈를 알게 돼서 한 50쯤에 샀어요. 근데 60까지 갔잖아. 70까지 갔네. 와, 많이 갔구나. 갔어. 그래서 이때 팔았지. 팔고 이 자리에 다시 샀지. 근데 계속 하락을 하는 거야. 물을 탔지. 물을 타서 평단이 50쯤 됐거든요. 근데 이게 이걸 하네. 얘는 근데 하이먼 민스키가 될 것 같아. 쌍봉낙타잖아 얘도. 어떻게 보면은 얘는 이 갔다가 이게 될 것 같아. 근데 얘는 그 내가 3%를 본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추천을 하더라고. 나는 그 전부터 이거를 가지고 있었나? 보자, 생각을 보자. 자, 그 전부터 안 가지고 있었어. 아니야, 가지고 있었어. 나는 가지고 있었어. 왜? 나는 친환경에 관심이 많았으니까. 플라스틱이 환경을 어지럽힌다는 걸 나는 알고 있었고 나는 가지고 있었어. 기억해보. 근데 나오더라고요. 나와서 얘기를 하시더라고. 얘기를 해서 아, 이게 맞다. 그래서 나는 그냥 가지고 있었지. 가지고 있었는데 그 뭐 최고점을 찍더라고요. 나오고 나서 최고점을 찍어서 그 자리에 팔고 다시 그 자리에서 샀어요. 똑같이 사진 않았어. 조금 적게 샀어. 근데 딱 하이먼 민스키의 쌍봉낙타가 이게 싹 보이니 부정 딱 보이죠? 이거보다는 이게 더 그 맞아, 그림이. 그치? 비슷해. 근데 얘는 정상화가 있는데 정상화가 얘가 될까? 내가 이거를 사서 물을 타다가 포기하고 6월쯤에 그래서 조금 올라오잖아요. 이때 한 20 몇에 팔았어. 팔고 아, 해외 주식 아니다. 나 이거 안 맞다. 나는 아니다. 난 안 될 그거다. 그래서 포기를 하고 접을라 했는데 아, 월급을 또 받고 해보니까 그래, 이런 거 하지 말고 천천히 처음부터 차분히 해보자 해서 얘를 다 팔고 나갔는데 얘가 최고점 대비, 잠시만 멈춰보자. 말씀하시는데 지 혼자 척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90%까지 났다고 하더라고요. 90 몇 프로. 아주 대단한 주식이에요, 이 새끼. 여튼 그래서 나는 덜 뒤졌다. 좀 남겼다. 그리고 배당주로 생각을 바꿨다. 바꾸니까 하락장이 존나 와서 어느 정도는 살았다. 기술주 가지고 있었으면 같이 휩쓸려갖고 잠시만, 이 새끼로 복구도 못했다. 완전히 되졌으면은 아, 복구할 수 있었죠. 월급 계속 받고 일 계속 하니까 할 수 있었는데, 자, 한 달? 6개월로 찍어놓고 내가 두 번을 먹었거든요. 근데 다 설명을 못하겠다. 얘는 그냥 길어지니까 넘어가고, 여튼 쏙슬 많이 사랑해주세요. 미래의 쌀이잖아, 반도체. 그지? 반도체 안 쓸 거야? 컴퓨터 반도체 안 들어가? 어? 뭐고 뭐고 휴대폰에 반도체 안 들어가?
반도체 직접 먹을 순 없지만은 들어가 안 들어가? 쌀 맞아 아니야? 쌀값도 떨어진다더라. 반도체도 떨어지는 것 같아. 야, 근데 너무 많이 떨어졌잖아 나. 근데 너 지금 안 가지고 있어요? 다시 개인 방송을 할 때, 트위치에서 할 때 얘로 가지고 논다는 거지. 자, 이제 계좌 보여주러 갈게요. 자, 이 계좌가 뭔 계좌냐? 14만원밖에 안 샀어. 근데 마이너스 20% 났잖아. 그죠? 대단하다. 18. 버텍스 에너지. 아, 버텍스를 얘기를 안 했네. 있어봐. 아, 이거 와, 18 버텍스 18, 13을 갔어. 야, 버텍스 이 새끼 뭔지 알아요? 아, 제가 펜코를 하기 때문에 선동을 일찍 당했어야 되는데 늦게 당해버린 거야. 그래서 버텍스를 샀는데, 아, 이 몇 번 나눠서 샀기 때문에 얘는 이 보이죠? 이 하락장 같이 쳐맞았는데, 쇠를 인수하면서 이 졸라 올라갔는데, 자, 여튼 이 꼭대기 11이지만 프장에 15까지 갔어요. 참 씁쓸하네요. 지금 이 대가리보다 이 대가리가 더 길어야 돼. 프장이 15까지 갔기 때문에. 물어봐, 펜코 가서 씨발 15를 간지 안 가는지. 그래갖고 그때 15대 팔았어야 했는데 내가 한 10, 13? 그때 가지고 있어가지고 계속 떨어질 때 계속 물은 타지 않았고 물 타다 포기를 해버렸지. 3까지 왔거든. 3까지 왔는데 한 7쯤인가 포기를 했어. 그래서 평단이 10.99였나? 그랬어요. 10.99. 아니야, 10.1이었어. 근데 환율이 씨발 바짝 뛰었잖아. 그래서 달러로는 마이너스였는데 현금으로는 플러스가, 원화로는 플러스가 돼서 한번 또 밑에 내리죠. 이쯤에 팔았거든요. 9.99에 팔았어. 이때 9.91인데 한 10. 11점 몇까지 하루 딱 갔어. 근데 주봉이니까 지금 주봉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보이는 건데 그 이후에 이렇게 쭉 갔는데 그래도 난 괜찮아. 왜? 이때 하락장에서 포기한 주식이 이거 <clears throat> 금액 데니머 이후로 제일 컸거든요. 본전 이상에 팔아서 1년을 존버를 했어. 7월 2일. 1년까지 안 됐구나. 5월, 4월, 5개월, 9개월 존버를 했네. 물 타면서. 진짜 꿈만 가지고 가는 PDR 이쪽 같은 이런 기업이 아니라 이 건덕지가 있는 기업이라면 물을 타서 그냥 기다리세요. 그럼 돈 벌어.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며.
건덕지가 있는 걸 하라고 제발. 좆도 씨발 아닌. 테슬라가 왜 상승을 했냐면은 일론 머스크가 텐트 쳐놓고 대량 생산을 성공하면서 그때부터 됐다고. 그전에는 10달러였어요. 계속 10달러도 안 됐나? 여튼 그걸 왜 얘기하냐? 루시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 루시드 뭐야? 10CB, CCIB 알죠? 팔란티어 뭐야? 돈은 열심히 버는데 안 되는 새끼들. 아이온큐 뭐야? 사기일지도 모르는 새끼들. 아주 좆같은 새끼들. 저 근데 이거 얘기할게. 친구는 제가 카톡을 다 보내서 알지만은 모를 거 아니야. 아이온큐 5,000원 마이너스 보고 손절해서 나왔거든요. 15에. 이거 12에 샀지. 15에 나갔는데 지금 5인가 6인가 뭐 여튼 여기 위에 있네. 4.75네. 아니야? 4, 5 시가 5네. 딱 5네. 그러면 기준 기본가 4.76인가 그러면 시작가고 이게 그거니까 4.76이네. 살았다. 잘 튀었다. 휴머니젠도 지금 3점 몇이었거든요 평단. 근데 한 번 왔어. 그 다음에 1.76 잘 튀었다. 8.4434. 이 새끼는 못 튀었다. 12인가? 평단이 20인데 금액도 크게 들고 있었거든. 내 기준 대비해서. 그래서 쏙슬로 본전을 했기 때문에 살았다.
死にたいなんて言うなよ。諦めないで生きろよ。
이 새끼 돈 벌고 튀었다.
そんな歌が正しいなんて負けてる実際自分は死んでて、周りは死んでて悲しくて、それが嫌で
10몇 대 튀었다. 드래프트 킹즈 얘기했죠? 70%대 다 쳐맞고 나갔다. 쏙슬로 복구했다. 루시드 10, 12. 아, 이 새끼는 그래도 10, 12 때도 그렇고 돈을 벌어줬어요. 근데 이번에
他人が生きてもどうでもよくて、 誰かを嫌うこともファッションで、それに生 きようなんて正義の
좀 손실을 줬죠. 프로테라. 이 새끼는 오르는 걸 본 적이 없어. 그냥 손절 쳤어. 운막이 뭐야? 집집이야, 집집이.
画面の先では誰かが死んで、それを 見ていて誰かが歌って、それに感化された少年がナイフを持って走った。
배당주라며. 배당 많이 준다며. 왜 뒤지는데 주식이. 데니머 얘기했죠. 데니머 뭐야?
僕らは命に嫌われて
이 새끼는 회생 가능성이 없는 쓰레기 새끼다. 조비
いつも誰かを
나르는 택시 안 탈 거냐고. 어? 이항 생각 안 나? 이항 있어. 이항.
嫌われている。
이항 처음 나올 그 공장 그 사진 보여주는 거 보면 엄청난 거 있어요. 그 대단한 거. 근데 이항 아직도 안 망했더라. 반등도 한 번씩 하더라. 아, 이것도 얘기해줘야 되구나. 저 이 사태 때 라이브로 직관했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영상을 올린 게, 자, 굿바이 공매도 헤지펀드 C8 시타델 이후로 시타델이 나오질 않더라고요.
する生きる意味 なんて見出せず、
근데 시타델이 웃긴 게
言葉でこの傷が表 せているのか、そんな石畳抱え一人ベッドに乗 る少年だった僕たちはい つか青 年に変わっていく。
참 미국은 돈으로 돌아가. 왜? 스타벅스 조진 게 스타벅스가 아니지, 루이싱 커피지. 중국 커피가. 거기 전복시켜가지고 계산 다 해가지고 해보니까 안 맞아서 이거 맞냐고 조진 게 시타델이었을 거야.
年老いていつか枯葉 のように誰にも知られず朽ちてゆく。
그래서 시타델이 빨렸지. 빨렸는데
不死身の体を手に入れて一生死なずに生きてゆく。
게임스탑으로 갔지.
そ んな SF それで も周りに生きてほしくて矛盾を抱えて生きてくなんておこがましいも の。
게임스탑 보자. 지금 와서 얘기하지만 게임스탑 참 대단하죠? <laughs> 차트 봐라. 씨, 대단하다 진짜.
正しいものは正しくいなさい。死にたくないなら生きていなさい。
325.
悲しくなるならそれでもいいならず
제가 한 평단이 200 몇이었기 때문에
僕らは命に嫌われている。
익절하고 나갈 수 있었어요. 근데 나는 주식이란 게 이렇게 무서운 건지 몰랐지.
ばかりに
라이브로 다 보여줬지만은 40까지 갔잖아요. 근데 내가 90까지, 이게 지금 너무 그대가 길어갖고 안 나오는데 90까지 물타기를 했어. 그래서 한 100 몇십이었거든요.
僕らは命に
근데 내가 40에 팔았어. 그리고 데니멀을 샀을 거야. 시기가 그래. 근데 이게 260까지 왔어. 나는 더 익절을, 이때보다 더 큰 익절을 이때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난 이미 가지고 있지 않아. 끝이 났어. 게임스탑은 끝이 난 줄 알았어. 근데 쌍봉낙 타도 아니고 삼봉낙 타요. 계속 살아나. 이 새끼 안 죽어. 계속 살아나. 나는 더 가지고 있었으면 됐어. 아까 보텍스 보여줬잖아요. 보텍스처럼 존버를 했으면은 본절 이상 나갈 수 있었는데 얘 때문에 100만원을 잃었을 건, 이게 100만원 맞나? 100 몇십만원 잃고 데니머 때문에 100 몇십만원 잃고 작년에 잃은 돈이 257만원 수수료까지 다 해서 그걸 이번 년에 250만원 양도소득세 안 내는 조건으로 다 내도 안 돼. 나 좀 슬퍼. 근데 뭐 게임스탑은 라이브로 영상까지 다 찍어서 막 했었었죠? 아무튼 그렇고, 이 계좌에 왜 이런 씨발 말도 안 되는 그 현실성도 없는 개 잡주만 있냐? 그런 계좌거든. 이거를 나는 개인 방송을 다시 할 거란 생각을 안 했거든. 그래서 개 잡주만 모아놓고 그 200만원 가지고도 그 잡주 또 살 거고, 지금 이거 최고 민수 전법 해야 되거든요. 고맙다 최고 민수야. 20, 40, 60. 이거 40으로 치고 얘들 20으로 치고 이거 60으로 쳐서 해야 돼. 최고 민수 안 한 게 다행이다. 아이온큐는. 아, 이 새끼들 근데 그거 같은데. 있어봐.
아이온큐 모든 기술은 사기, 공매도 리포트 쇼크, 스콜피온 공매도 타겟으로, 폰지식 속임수 주장. 폰지식 폰은정 그거 딴 거 같은데 기자가. 이거 한국 교수 들어가 있다고 사람들 겁나 많이 샀는데, 아니 근데 양자 컴퓨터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며. 계산도 모든 걸 다 인간보다 할 수 있잖아. 그럼 양자 컴퓨터 나오면 주식 왜 함? 얘가 다 하잖아. 얘가 투자를 해서 다 돈 벌 거잖아. 그럼 양자 컴퓨터는 있으면 안 되잖아. 왜 함? 인간보다 뛰어난데? 아무리 이건 봐도 생각이 이해가 안 가는데, 근데 되면은 돈을 많이 벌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이거 없는 돈이라 치고 최고민수 전법 그냥 쓰려고. 5.2까지 가거나 5.29나 현재가가. 난 지금 그럼 얘 때문에 얼마를 잃었냐? 한 15,000원 잃었네? 근데 한 6개를 사겠지? 7개, 3개, 2개, 3개, 3개, 4개를 사면 7개 사겠지? 그럼 5,000원. 7개를 사니까 6개 사겠네? 6개 사면 5,000원. 그러면 4만, 5만원 정도 잃겠네? 투자해 그냥. 어쩔 수 없어. 주식이란 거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알았죠? 이게 사기일지라도 다시 한번 반등을 주면 그때 팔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지? 근데 하나씩밖에 없는데 왜 휴머니즘만 3개냐? 1 최고민수 했거든. 이제 2 최고민수 하러 가야 되지만. 8만원 벌었구나. 이때 숏다우 롱다우로 했을 것 같은데. 여튼 그거 보여줄까? 이거만 보여주고 끝내자. 아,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걸 뭐 어떻게 설명할까요? 왜 이래 근데? 아, 연속 자료가 존재하는데 왜 그 밑에 안 보여줘? 난 21년 6월까지 했는데 너희 뭐야? 왜 이래? 미안해. 이 계좌는 늦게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7월 금액이 한 방에 많아지거든요. 이 금액에서 이 금액 되잖아. 이때가 대출을 받았을 때인가? 모르겠다. 갑자기 힘 빠진다 이거 보니까. 여튼 이번 누적 손익 39만원 이거 SK 하이닉스랑 네이버로 다시 딸 거야. 몰라. 나 그런 거 몰라. 나 가지고 있던 종목 어떻게 봐.
그걸 보여주고 싶어. 나 관심 종목 다 팔아서 없죠. 국내장을 왜 떴냐 이걸 설명할게. 횡령 존나 하고 기업은 주주의 권리를 신경 쓰지 않고 지그들만 다 헤쳐먹고 분할 상장이나 존나 하고 역겨워서 나갔어요. 됐죠? 간단하지? 4월에 오스템이 풀렸지? 싹 다 팔았거든요. 더 가지고 있었거든. 이거 말고 오스템 가지고 있었어. 대한유화, 펄어비스, 바이오사이언스, C8 개새끼. 나 이거 최고점에 가지고 있었는데 10일까지 왔지만 그 전에 팔긴 했죠. 15만 7천원이니까. 그죠? 최저평가금? 내가 판 금액 맞지 이거? 어, 맞다. 다 보니까 내가 판 금액 맞다. 리드커프 대출 많이 하겠지 싶어서 동서 커피 겁나 팔길래 나이스 평가, 신용평가 몰라. 두산에너지, 광주 신세계 분할했고 고려신용정보, 네오위즈 추천하는 거 안 가지고 있을 수 없었죠. 가지고 있었고 TK케미칼, IT센, SD바이오, DSR, 애경케미칼, CIS, 메리츠화재, 대한전선, 삼성전자 이 다 마이너스지만 플러스일 때도 있었다. 인바디, 대현, 해인, 고려제강, 바이오사이언스도 이때는 플러스에 파는 건가? 아닌데? 이게 판 기준이 아닌데? 그 달에 이걸로 얼마를 벌었냐 기준이구나. 여튼 이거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만 그냥 알아주세요. 그거면 되겠다. 매수금 이렇게 있구나 따로. CIS도 있었고. 여튼 오스템은 계속 물려 있었다. 텐션 떨어지네. 힘들다. 정신 나갈 것 같다. 여튼 국내 주식은 본전만 하고 양도소득세 벌 만큼 하고 양도소득세보다 그냥 더 벌면 양도소득세 내고 해외 주식을 하겠죠. 아니 근데 생각을 해봐. C8 나 또 갑자기 열이 오르네. 국내 주식 있다고 처하는 게 제가 불법 토사장이랑 이 새끼들이랑 다른 거 뭐임? 어? 나 그냥 해외 토토 사이트 쓸래 그냥. 왜? 해외 토토 사이트가 먹튀도 안 하고 돈도 많고 거기에 돈이 모이고 더 씨발 대우도 잘해주고 서비스도 좋은데 국내 주식 왜 함? 세금 혜택 그거 하나 때문에 하는 거 아님? 왜 함? C8 횡령하고 C8 지그들끼리 분할하고 개 욕밖에 안 나오지만 왜 함? 안 함. 세금 더 내고 그냥 미국 함. C8 내가 왜 함?
여튼 그렇다. 잃은 돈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총 한 100, 국내 주식으로만 100만원 정도 돼요. ISA 계좌까지 해서. 그거 이번 년 안에 따고 내가 나간다. 계속 하락장 올 거 아니잖아. 어차피 나스닥 마이너스 하루에 6% 찍어도 국내 주식은 안 빠진다. 바닥을 보였다 이미. 그러면은 지금 주식을 사는 게 맞잖아. 경제 침체 오라 해. 그러면 난 돈 번 걸로 계속 살 테니까. 끝장을 보자. 나 계속 할 거야. 친구한테도 얘기했어. 계속 한다고. 자, 방송한다고 영상 찍는다고 친구한테 돈도 빌렸어요. 많이는 못 빌렸, 아니 빌려준 게 일단 감사한 거야. 내가 돈을 안 가지고 있음. 이렇게 쳤고니까 돈을 많이 안 가지고 있지. 사청사는 아니지 않아요? 마음이 아프다. 영상을 찍다 보면 항상 길어지는데 개인 방송할 때는 왜 안 될까? 텐션이 그걸 못 따라갈까? 모르겠다. 여튼 다 얘기한 것 같아요. 이 영상은 18일 올라가겠죠? 그러면 19일날 쉬는 날이라서 개인 방송을 킬 것 같기도 하고, 아, 18일에 올린다고? 16일이잖아. 17일날 비트코인 올라가는데? 그러면 18일 정각에 영상을 올릴게. 오케이. 예약을 그렇게 잡아놓고 일어나갖고 방송을 하겠네? 하겠지? 모르겠어요. 여튼 저는 갈라요. 뭐지? 이 보자. 영웅문으로 할 거고 뭐 잘 되겠죠? 수요일. 아, 돈이 근데 그거구나. 그거만 되겠네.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설명을 못할 것 같거든요. 오스템 근데 계속 빠지네 이 새끼. 은시가 고맙다. 최고 은시가 존잘 써줘서 고맙다. 하락장 다 맞았으면 좆될 뻔했다. 갈란다. 논란되는 말 하고 가네. 몰라. 그런 거 없어. 이제 나 그냥 논란쟁이 할 거야. 가요.